네, 오늘 이제 첫 번째 토픽은 전방경사 관련해서 우리 보면 전방경사와 허리 통증이 연관이 많이 있다라고 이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보면 선생님도 많이 느끼실 거예요. 느끼셨을 거예요. 어떤 병원을 가보니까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제가 허리가 아파서 엑스레이를 찍어보니까 허리 골반이 틀어져 있었어요. 또는 이제 어떤 선생님께서 이 평가를 해주셨는데 이 ASIS라고 하는 이 골극이라는 게 차이가 있어서 이것 때문에 허리가 아파서 이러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라고 하는 분들이 많았었는데요. 그래서 그분들에게 우리 어떤 이제 Movement Optimism의 관점에서 설명을 한다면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라는 걸 한번 토픽으로 좀 첫 번째 토픽으로 한번 삼아봤습니다.
아, 네. 저게 좋은 주제인 것 같습니다.
네.
저도 사실 몇 년 전만 해도 그런 골반의 전방경사가 허리 통증을 일으키는데 주범이 될 수 있다고 믿었고, 그걸 믿음을 토대로 환자를 중재했을 때 성공적인 경험을 한 적이 분명히 다 있을 거고요.
네네. 네.
아마 여기 보고 계시는 시청자 선생님들이나 트레이너 선생님들이나 다른 건강운동 전문가분들 역시 어떤 허리 통증이나 그 외 다른 요인에 의해서 골반이나 고관절 혹은 허리가 아픈 사람한테 전방경사를 수정해주는 운동을 좀 중재를 했더니, 관리를 했더니 좋아졌다, 이렇게 느끼실 수 있습니다. 얼마든지. 근데 문제는 진짜 그럼 이게 과연 전방경사를 수정했기 때문에 좋아졌는가에 대해서 얘기를 좀 나눠봐야 된다는 겁니다. 제 얘기는.
네.
사실상 최신 연구들이라고 하면 2020년 이후의 연구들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말씀드리자면 다양하게 세계적인 문헌 검토나 메타 분석들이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발간되고 있는데, 이 중에 몇몇 소수의 연구를 제외하고는 대부분 다 전방경사와 허리 통증 사이의 상관관계가 거의 없다고 이야기합니다.
음,
좀 큰 예시를 좀 들자면 2021년에 체계적 문헌 검토에서는 약 400명이 전방경사가 있는 사람들에게서 이런 허리 통증은 모두 개별적인 문제였고 이 전방경사와 허리 통증 사이의 상관관계가 없다고 얘기했고요. 또 다른 연구에서는 약 80%의, 그러니까 전방경사를 가진 80%의 인구 중에 아픈 사람은 단 20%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하는데, 이 결과를 어떻게 해석하냐면 그럼 20%가 확률이 있는 거 아니야?
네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이 20%는 자세랑 상관없이 누구나 나타날 수 있는 허리 통증 유병률을 얘기하는 겁니다.
음,
즉 이 얘기를 바꿔 말하면 전방경사가 있다고 해서 허리 통증이 일어난다는 근거는 다소 부족하고요. 또 수많은 연구에서 특히 이제 호주의 물리치료 선생님이신 피터 오설리반 선생님이나 그 외 다른 되게 훌륭한 연구자분들은 계속 지금까지도 이제 자세와 통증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를 계속 발간하고 계시는데, 안타깝게도 우리가 과거에 알고 있던 그런 전방경사로 인해서 허리가 더 과도한 압축력이나 혹은 전단력을 받고 그래서 디스크가 더 많이 손상되거나 미세 손상이 누적이 돼서 허리가 아프다는 근거는 사실 거의 없습니다.
음,
오히려 이런 최신 연구들은 전방경사와 허리 통증 사이의 연관성을 부정하고 있기 때문에 그럼 우리가 과거에 했던 치료가 성공적이게 된 이유에 대해서를 궁금해야 하는 것이지, 아, 나는 허리 통증이 전방경사 때문에 나타난다고 아직까지 믿겠어 라고 하는 것은 조금 조심해야 될 그런 관점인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아, 저 이제 선생님이 바로 이제 많은 연구에서도 이제 그런 식으로 이 무조건 이러한 이제 전방 경사가 나타났다라는 게 많은 스트레스를 주는 게 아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근데 사실 저도 이 점에 대해서는 많이 공감이 가는 게 어떤 거냐면, 저는 원래 물리치료사가 되기 전에는 이제 프로그래머로서 이제 또 많이 살아왔었고, 또 저도 이제 체형적인 것들을 이제 평가를 해보면 이 오리궁뎅이라고 하죠. <laughs> 네, 엄청난 이제 그 경사가 많이 나와 있고 한 그러한 체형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런데도 사실 허리가 아팠을 때를 생각을 해보면 사실 이상하게 앉아서 그렇다라고 항상 들어왔는데, 사실 그 제가 프로그래머 시절 때랑 지금도 제가 한번 앉으면 한 오래 앉아 있으면 한 6, 7시간까지 앉아 있거든요. 근데 달라요. <laughs> 달라진 건 없는데 아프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그 사이사이에 제가 무엇을 해야 되는 줄 알고, 그렇다고 해서 경사를 빼냐 마냐 이걸 하는 게 아니라 그냥 조금씩 움직여주기도 하고 골반을 좀 틀어주기도 하고 발을 좀 이런 말 하면 안 되지만, 안 된다고 알려졌지만 다리를 꼬기도 하고요. <laughs> 그러면서 또 뒤로 기대서 눕기도 하고 앞으로 기대서 기대보기도 하면서 이러한 여러 요인들만 잘 움직여줘도 허리 통증에 대해서는 많이 해결되는 것들을 많이 느꼈고, 제 회원님들한테도 그렇게 많이 권장을 해드리는데 처음에는 좀 깜짝 놀라시더라고요. 선생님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않나요? 다리 꼬우면 그거 안 좋다고 하던데 골반 더 틀어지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걱정을 많이 하시던데, 근데 저도 그렇고, 근데 이제 권장을 했을 때 성공적인 요소들을 많이 느끼면서 저는 많은 접근을 그렇게 해왔었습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보면 용규쌤 같은 경우에는 최신 연구들을 많이 백업을 가지고 계시지만, 저는 이제 임상적으로 저한테도 테스트를 많이 해보고 회원님들한테도 가끔씩 좀 죄송한 마음이 또 있지만 실험을 해보면서 이런 요소들을 확인해 봤을 때 정말 과연 이 전방 경사에 대한 또 통증과의 연관성이 그렇게 크게 있을까라는 생각을 많이 하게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물리적으로 이제 변화가 있어도 실질적인 이 측정값에 대해서는 달라짐이 없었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걸까요?
네, 최근에 제가 이제 업로드했던 그 인스타그램 게시글에서 본 연구들은 3편 정도가 있었는데요.
네. 네.
일단 이런 어떤 물리적인 길이 변화에 따라서 진짜 전방경사가 일어나는가. 사실 우리는 지금까지 그렇게 배워왔어요. 그죠?
그쵸.
얀다의 근육불균형이나 혹은 셜리 샤먼의 운동손상 증후군의 책을 보면 그냥 이거는 너무 직관적이고 당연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느낌이에요. 왜냐면 오래 앉아 있으면 우리가 앉아 있으니까 고관절 굴곡근이 짧아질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실제로 그러면 이게 진짜 앉아 있다고 근육이 짧아질까를 생각해 좀 봐야 돼요.
네.
그래서 제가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조사를 해봤는데 사람은요, 8시간 이상 같은 자세로 앉아 있다고 하더라도 단 몇 분 만의 자세 변화만으로도 근육이 원래 길이로 회복하는 능력이 있습니다. 이것들은 이제 연구들에 의해서 밝혀진 부분이고요. 이 얘기는 뭐냐면 우리가 좀 오래 앉아있고 내 직업이 사무직이라서 의자에 앉아있을 수밖에 없고 우리 준형쌤처럼 내가 프로그래머라서 8시간 이상 앉아있을 수밖에 없는데 근데 그런 분들을 다 토마스 테스트나 혹은 그러니까 posture examination을 해봤을 때 모든 사람들이 전방경사가 있지 않단 말이에요.
네.
이런 것처럼 우리가 특정 자세를 오래 유지한다고 해서 근육이 실제로 짧아지진 않습니다. 과거에 제가 하는 이야기를 동의하지 않는 사람들이 주로 어떤 근거를 좀 예로 드냐면
네네.
셰링턴의 상호 억제 법칙을 혹시 아시죠? 한쪽이 계속 짧아지면 한쪽이 계속 억제된다.
셰링턴의
그러니까 우리 그 크러치 신드롬 같은 거 얘기하는 거예요.
아, 네네, 들어봤습니다. 네네네네.
자, 근데 이 셰링턴의 법칙은 첫 번째 조건이 우리가 실제로 alpha motor neuron을 통해서 contraction을 하고 있어야만 근육이 짧아집니다.
음,
단순히 자세 혹은 내가 고관절을 구부려서 앉아있다고 해서 수동적으로 이 길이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여기서 셰링턴의 법칙이 적용하지 않기 때문에 어떤 근육이 더 짧아지고 어떤 근육이 더 억제되거나 이런 법칙은 여기에 통하지 않는다는 거고요.
음,
또 이제 문제는 그럼 이렇게 짧아지지 않는 근육, 실제로 이 오래 앉아있는다고 짧아지지 않는 근육은 이라고 해도 내 고객은 진짜로 뭔가 hip flexor가 좀 뻣뻣한데요? 라고 이렇게 의문을 던지실 수 있어요.
그쵸, 네네.
네, 근데 선생님들께서 많은 경험들이 있으시겠지만 우리 몸은요, 어떤 부분이든 안 쓰면 낡습니다. 그러니까 퇴행된다는 게 아니라 내가 사용하지 않으면 그 근육의 원래 길이나 그 기능을 제대로 활용할 수도 없을 수 있어요. 근데 이 얘기는 뭐냐면 그것이 실제로 물리적으로 근육의 길이를 변화시킨 게 아니라 우리의 근육 자체가 갖고 있는 그런 신경 가소성이나 혹은 이런 신장력에 대한 내성이 줄어든 것뿐이지 실제로 근육의 길이가 변한 건 아니다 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그러면 우리가 이 전제가 만약에 팩트가 되려면 우리가 hip flexor가 타이트하다고 느끼는 사람들을 스트레칭 시켰을 때 이 사람들이 lordosis나 anterior tilt가 뭔가 개선이 돼야 되는데 제가 리뷰했던 두 가지 논문에서는 이 중재 모두 다 이런 클라이언트 고객이나 이런 대상자들의 anterior tilt 각도를 1도도 변화시키지 못했고요.
음,
Lordosis도 아무런 변화가 없었습니다.
음,
그러니까 즉 이런 연구 결과를 미루어 봤을 때 우리가 anterior tilt의 원인이 선생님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물리적인 근육의 단축에 의해서 일어난 것이라면 우리가 사무직에 있는 사람들은 다 고관절 굴곡근이 <laughs> 짧아져 있어야 되지만 어떤 사람들은 반대로 햄스트링이 더 짧아져 있기도 하고 그렇게 돼버립니다.
그렇죠. 음,
또 문제는 실제로 많은 회원들이나 환자분들을 평가를 하다 보면 이 사람은 lordosis가 전혀 심하지도 않고 오래 앉아있는 일을 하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Thomas test에서 굉장히 엄청나게 큰 단축 같은 소견을 나타내기도 한다는 것이죠.
음, 음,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당연하게 알고 있었던 그런 고관절 굴곡근의 물리적인 길이 변화가 실제로 골반의 위치를 바꾸지 못한다는 것이고, 만약에 내가 어떤 근육을 강화시키거나 어떤 근육을 내가 의도하지 않았지만 뻣뻣하게 만들었다고 해서 내 자세가 바뀌는 거라면 우리 몸은 그렇게 나약하지 않다는 거죠.
음, 음,
몇 번의 운동만으로 환자의 자세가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장담하건대 그 결과가 근육의 길이 변화 때문에 좋아진 건 아닐 겁니다. 그 사람의 body schema나 어떤 서 있는 자세에 대한 전략 이런 것들의 수정이 된 것이지 길이 변화로 인해서 이 자세가 바뀐 건 아니라는 것이죠.
음, 음. 네, 근길이에 대해서 이제 얘기를 하게 되면 많은 분들께서 이 사진을 이제 before and after를 많이 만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때 선생님 그런데 before after 바뀌지 않습니까? 이 바뀌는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하냐? 왜냐하면 이게 근길이가 달라졌으니까 우리가 이 스트레칭이라는 걸 했기 때문에 바뀌었고, 그렇다면 바뀐 건 내가 눈에 보이는데 왜 논문에서는 안 바뀌었다라고 얘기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게 됐을 때 제가 일단 말씀을 드리기로는 그 전략이 달라진 거고 거기에 대한 감각이 달라지면서 이게 또 우리 서 있을 때 또한 사실 저도 병원에 있을 때 사실 이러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지만은 뭐라고 했냐면 엑스레이 찍을 때 이렇게 해서 한번 찍어보세요 했던 적들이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것도 있어요.
네.
우리가 어떻게 보면 주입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사실 회원님들께, 고객님들께 이게 똑바른 자세요라고 하면서 우리가 골반을 살짝 이렇게 틀어서 또는 이 엉덩이 힘을 주게 해서 이게 정상입니다 이렇게 만들어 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걸 위해서 노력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좀 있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많이 설명을 해드리고 있어요. 근길이가 바뀌었다기보다는 근길이에 대해서는 일단 연구는 애매하게 말한다.
아,
그게 아닐 수 있다는 말을 하기 때문에 그렇다면 우리가 생각하고 있게 이게 맞다라고 생각해서 이 자세를 추구하려 하는 방법도 있기 때문에 있습니다라고 말씀을 드리기도 합니다.
음.
혹시 이에 대해서는 한번 또 생각 있으실까요?
저도 완전히 공감합니다.
아, 네네.
완전히 공감하는 바이고, 실제로 우리가 알지만, 우리가 어떤 근길이 때문에 자세가 변하지 않는다는 걸 이제 우리가 알게 됐지만, 실제로 이런 설명들이 환자에게 도움이 되는 경우도 존재합니다.
네.
환자가 나의 뭔가 어떤 개선을 평가하는 척도는 그런 자세인 거기 때문에 우리가 비록 우리가 과거에 했던 근길이를 물리적으로 늘리는 것들이 실제로 자세의 변화를 이끌어내지는 못하지만 다양한 메커니즘에 의해서 환자나 고객의 자세가 바뀌었다면 그거를 뭔가 improve의 어떤 촉진제 역할로 사용할 수 있죠, 충분히.
음, 음,
그런데 다만 제가 항상 이제 강조하는 것들은 이것이 통증의 원인이라고 설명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렇죠. 저도 너무 공감합니다.
네. 네, 만약에 내가 내 고객이나 환자를 좀 더 유치하고 싶은 마음에 혹은 내가 좀 더 전문성이 있어 보이고 싶은 마음에 아니면 나의 그런 욕심 때문에 환자에게 설명하는 과정에서 아, 이런 것들 때문에 당신이 아픈 겁니다 라고 설명을 했을 때 우리 기대와 다르게 우리의 중재가 실패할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음,
그러면 이 실패했을 때 그 환자는 우리가 했던 그 조언을 yellow flag처럼 받아들일 수가 있습니다. Yellow flag가 뭐냐면 뭔가 내가 회복에 도움이 되지 않는 그런 잘못된 신념들을 얘기하는 건데요. 내가 첫 번째 병원 혹은 첫 번째 센터에서 허리가 아파서 선생님을 만났는데 전방경사가 심해서 아픈 거라고 설명해놓고 열심히 운동하고 열심히 치료했는데 사실상 전혀 나아지지 않을 가능성이 굉장히 높단 말이에요. 그렇게 됐을 때 이 사람은 다른 전문가에게 가는 그 과정에서 나는 전방경사가 심해서 아픈 거구나라고 믿게 된다는 게 문제가 되는 겁니다.
그렇죠. 음. 확실히 어떻게 보면 전방경사라고 얘기를 했다가 그분들이 운동을 하면서 개선이 되잖아요.
음,
근데 개선이 됐을 때 사실 전방경사에 달라짐이 없었을 수도 있음에도 근데 본인은 전방경사 좋아져서 그런 거예요 라고 이제 말을 하고 있을 때가 많이 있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오셔서 하시는 말이 저는 이제 이 운동해서 전방경사 좋아졌습니다. 그래서 허리가 아픈 게 없어요 라고 했을 때 그때 제가 평가를 했을 때 매우 당황스럽습니다.
그렇죠.
<laughs> 예, 왜냐하면 전방경사를 말씀하셨기 때문에 저 또한 일단 전방경사를 있으신가 해서 일단은 평가를 또 해보기는 합니다. 근데 했을 때 그러면 설명할 때가 참 많이 초창기에 제가 난감하더라고요.
음,
왜냐하면 전방경사가 전혀 개선되었다는 얘기가 안 되는데 허리는 좋아졌다고 얘기하시니까 그래서 그 점에 대해서 좀 많이 어려웠었고 또 한편으로는 또 방금 용 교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이 통증 운동을 했는데도 개선이 안 됐을 때 전방경사가 해결이 안 되었기 때문에 난 이렇게 아픈 것이야 라고 이제 오히려 원인이라는 우리가 이제 흔히 말하는 원인이라고 인정을 시켜버린 그걸로 인해서 이 통증의 원인이 바뀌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조금 듭니다. 이유가 원인은 사실 전방경사를 어떻게 보면 못 잡는 부분 중에 하나라고 친다면 절대라고 말을 좀 하면 어렵지만 전방경사가 아닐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이제 나의 문제가 돼버린 거니까.
그렇죠.
그래서 오히려 병이 또 다른 병을 만들고 우리의 말이 새로운 병을 만들지 않았을까라는 또 그런 조심스러움이 항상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환자분이 내가 전방 선생님이 알려주신 전방경사를 개선하는 운동을 했더니 통증이 좋아졌어요. 그렇다면 거기서 그냥 끝내셔도 괜찮습니다.
음,
왜냐면 이미 나의 중재는 성공을 했고 환자가 어떻게 느끼든 상관없이 긍정적으로 생각했다면 그거는 문제가 되지 않죠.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내가 섣부른 조언을 했을 때 치료에 실패한다면 그건 오로지 내가 환자를 낫게 하고 싶은 마음과 별개로 오히려 더 환자를 악화시킬 수 있는 전문가가 될 수 있다는 점을 우리가 항상 좀 주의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음, 음. 아, 정말 맞습니다. 자, 우리의 최근에도 많은 논문들을 계속 보면 이제 예전에는 어떻게 치료하라 이런 게 더 효과이다라는 게 있었는데 요새는 오는 연구들을 보면 이제 치료사들의 한마디 그리고 또 치료사가 어떻게 또 다가가느냐 이러한 관계적인 거에 대한 요소들 이 BPS 모델에서는 이제 소셜적인 부분에 많이 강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참 이런 요소들이 우리가 말할 때도 책임감 있게 말을 해야 되는 게 정말 전문가이지 않을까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혹시 그 외에 선생님께서 뭐 들어서 전방경사를 가지고 와가지고 하는 환자분들의 얘기가 있었을까요?
뭐 그런 경우는 있을 수 있죠. 뭐 실제로 제가 겪은 환자들도 있고요.
네,
아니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해서 나는 전방경사를 수정하는 운동들을 했더니 환자가 좋아졌다.
네,
그럼 이거는 왜 좋아진 거냐? 라고 이제 물어볼 수 있겠죠.
네,
물론 뭐 다양한 병리적인 요인들이 허리 통증이나 그 다른 근골격계 통증에 기여할 수 있지만 우리가 어떤 구조를 수정하지 않고 그냥 움직이기만 해도 환자는 굉장히 좋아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음,
어떤 예로 전문성이 아직 좀 결핍된 초년차 선생님이나 초년차 트레이너 선생님이 정말 열심히 열과 성을 다해서 환자들이랑 같이 운동하고 매니지먼트를 했더니 이 사람이 통증이 굉장히 많이 개선될 수 있거든요. 하지만 이 트레이너 선생님이나 물리치료 선생님은 이 환자의 왜 아픈지를 잘 몰랐다는 거죠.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환자는 좋아진다는 거죠. 여기에 기여할 수 있는 것들은 맥락적인 요인이라는 되게 중요한 요인들이 포함되는데 이것들은 단순히 환자가 움직였기 때문에 그 움직였고 운동했기 때문에 따라오는 부가적인 생리학적 효과도 있을 수 있고요.
음,
심리학적 효과도 있을 수 있고요. 또 더 나아가서 사회적인 효과도 있을 수 있어요.
네,
네, 이제 거기다가 이제 가장 또 마지막으로 중요한 부분이 있을 수 있는데요. 어떤 우리가 자세나 어떤 특정 근육을 탓하고 그걸 이제 원인으로 삼아서 뭐 치료를 했더니 좋은 결과가 나타날 수 있고요.
음,
아니면 내 환자 혹은 내 고객이 전방경사가 되게 심했는데 오히려 이 사람들한테 전방경사에 대한 부하를 줄일 수 있는 운동 몇 가지를 했더니 좀 좋아졌어요. 이렇게 보면 마치 저 전방경사가 고쳐져서 좋아진 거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우리가 이런 비특이적이고 생체역학적으로 완벽하지 않은 설명으로 환자가 나아지는 이런 현상을 symptom modification이라고 얘기합니다.
음.
뭐 한 예로 허리를 구부릴 때 아픈 사람이 힙 힌지를 했더니 좀 덜 아프다. 이런 것들을 지지할 수 있는 이론은 뭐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겠지만 근본적인 메커니즘은 symptom modification이라는 단어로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마 이 symptom modification이 조금 낯서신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 이 부분은 구글이나 이런 것에 여기다가 뭐 symptom modification이라고 치면 아주 잘 설명이 되어 있고 논문도 나와 있으니까 아, 이 논문을 보셨을 때 아, 내 환자가 이래서 좋아졌구나 라고 이해하시면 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이제 말씀하시는 이제 symptom modification은 이제 증상, 한국말로 하면 증상 완화하는 것이.
네.
그러면 symptom modification을 이제 우리 허리 전방경사가 있으신 분들한테는 할 수 있는 symptom modification 뭐 그럼 구글에서 찾을 수 있겠지만 이 전방경사 때문에 나타났다라고 우리 주장하시는 분들을 위한 symptom modification이 혹시 사용하고 계시는 것이 있으실까요?
네, 만약에 이 환자가 골반의 전방경사의 자세나 어떤 특정하게 움직일 때 허리가 좀 이렇게 과하게 전만이 되는 것들을 수정했더니 증상이 좋아질 수 있잖아요.
네.
그렇다면 그렇게 증상을 좋아질 수 있게 만드는 운동이나 움직임은 모두 다 그 환자분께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나중에 이제 환자가 호전됐을 때 다시 평가해 보시면 알겠지만 환자의 전방경사는 바뀌지 않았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 그렇죠.
일시적으로 증상이 수정된 메커니즘인 거고, 만약에 내 환자가 아니면 내 고객이 전방경사에 대한 좀 뭔가 수정할 수 있는 운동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데드 버그나 허리 뜨지 않게 하는 것들, 뭐 bird dog 같은 것도 허리 뜨지 않게 이렇게 체크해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여러 가지 있는데 그런 걸 점진적으로 이렇게 진전시켜서 이 환자가 혼자 컨트롤할 수 있게, 근데 이 환자가 스스로 내가 아, 이 동작할 때 안 아프구나라는 느끼고 이 동작이 나한테 안전하다고 느낄 수 있는 동작이라면 모든 건 다 좋습니다. 그렇게 계속 하시고요. 만약에 한 예를 들어서 스쿼트를 할 때 골반을 중립에다 뒀더니 너무 아파요, 허리가. 그럼 구부리고 하는 겁니다. 허리를 구부리고 하는 거고요. 그것도 좀 어려우면 뭐 지지면을 더 넓게 해볼 수도 있고요. Symptom modification은 어떤 교과서적인 전략이 있는 건 아니고요. 내가 내 환자나 고객을 평가했을 때 이 환자나 이 고객이 이렇게 했을 때 되게 편함을 느낀다, 아프지 않다 라고 하는 것들이 다 symptom modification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내 트레이닝이나 혹은 내 티칭이 뭔가 이 환자한테 어떤 증상을 줄일 수 있는 거가 발견했다고 하면 그냥 그게 평가이자 치료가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운동을 응용해 보셔도 되고, 아, 내가 특별히 전방경사를 꼭 고쳐야 돼 라는 마인드가 아니라 아, 이걸 고쳤을 때 환자가 조금 좋아지는 양상이 있다면 얼마든지 그냥 막 사실 좀 막 표현하자면 그냥 막 운동시켜도 <laughs> 좋아질 가능성이 높다는 거죠. 네.
그렇죠. 이런 말을 이제 제가 하게 되면 항상 따라오는 게 한마디가 있습니다. 잘못된 자세로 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그러면 이 잘못된 자세로 하는 거에 대한 두려움이 저는 몰랐는데 생각보다 크시더라고요. 그다음에 잘못된 자세로 했기 때문에 내가 다쳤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요.
맞습니다.
잘못된 자세로 했다가 지금은 괜찮지만 나중에 다치는 거 아니냐와 같은 얘기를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요소들을 봤을 때는 우리가 뭐든 이제 용규 선생님께서 말씀하신 걸 기반으로 말을 하자면 그냥 그 안 아픈 범위 안에서 할 수 있고 내가 갖고 있던 그 증상이 좋아진다면 그것이 바로 맞는 운동인 거고. 그래서 저는 운동을 그냥 괜찮습니다 하세요라고 하거든요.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아프시면 저한테 말씀해 주시고 그리고 제발 해보시고 <laughs> 얘기하세요라고 저는 말씀을 많이 드려요. 꼭 보면 안 하시면서 <laughs> 걱정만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이렇게 말씀드리는데, 용규 선생님께서는 이 점에 대해서도 이제 환자분께서 선생님 제가 선생님 없이 하면 잘못해서 다칠 것 같은데 그런 얘기를 하는 분들한테는 또 어떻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까요?
네. 그런 경우가 되게 자주 있죠. 아마 여기 시청하시는 선생님들도 다 그런 경험을 갖고 있으실 건데, 네, 그럴 때, 선생님들 나름의 전문성을 활용해서 어떻게 조언하셔도 사실 상관은 없습니다.
네. 그렇죠. <laughs> 스쿼트는 이렇게 해야 됩니다라는 게 좀 정해져 있잖아요. 네.
근데 다만 우리가 계속 말씀드리지만 어떤 잘못된 자세 때문에 이렇게 어떤 몸이 망가지거나 또 악화되는 경우는 사실 거의 매우 드문 현상인 거고, 만약에 그 동작에 좀 두려움이 있다면 방금 우리가 이야기 나눴던 symptom modification 같은 어떤 움직임이나 자세를 잠깐 수정해서 그 자세로 통증이 없다는 걸 느끼게 해주고 내가 안전하다는 것들을 인지하게 되는 순간 통증이라는 것은 굉장히 많이 줄어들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너무 그거에 대해서 디테일하게 공부하는 것은 좋지만 어떤 특정 구조가 특정 통증의 원인이라고 이미 판단을 해버리고 가게 되면 우리가 환자라 고객을 관리하는 데 있어서 되게 모순을 되게 많이 느끼게 되실 거고 내 생각과는 되게 다른 경험들을 많이 하게 되실 거고, 이 symptom modification에 대해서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냥 그 환자가 만약에 이 자세를 하러 가면 아프면 어떡해요 라고 <laughs> 얘기한다면 그 자세를 한번 시켜보는 겁니다. 시켜봤을 때 안 아프면 사실 게임 끝난 거고요. 거기서 이때 좀 아파요 라고 하면 방금 우리가 계속 이야기 나누는 허리를 조금 더 구부려서 해도 됩니다. 아무 문제 없습니다. 우리 나중에 또 팟캐스트에서 다룰 주제가 될 수도 있겠지만 우리가 운동을 할 때 허리가 구부러진다고 해서 아무런 문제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환자를 설득하고 말로만 설득하는 게 아니라 직접 느끼게 해줄 수 있다면 그게 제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우리 선생님들은 이제 바람 보고 계시는 선생님들께서는 진짜 뭔가 우리가 배워와서 이제 스쿼트 특히 이제 운동을 처음 해보시지 않으셨던 분들은 많은 분들이 운동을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이러면서 교육을 또 들으러 다니시는 또 물리치료사 선생님들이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분들은 사실 너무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거네요. 그렇게 되면. 그렇죠?
그렇죠. 마지막으로 조금 제 생각을 좀 말씀을 드리자면 저는 보디빌더가 아니기 때문에 어떤 특정 근육을 더 키우거나 이런 목적이 아니라 그냥 아프지 않고 건강할 목적이라고 하면 운동 방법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어떤 특정 자세가 어떤 특정 근육을 더 강화시킬 수 있고 활성을 더 올릴 수 있는 방법은 분명히 존재하고 인지적으로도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들이 존재할 수 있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 환자, 이 고객이 그 운동을 혹은 그 자세를 정확하게 구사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문제가 되는 것은 이만큼도 없을 겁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초보 선생님들이라고 만약 이 팟캐스트를, 이 방송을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난 어떻게 환자를 관리해야 되고 어떻게 운동을 해야 되지? 걱정하지 마십시오. <laughs> 안 아픈 것만 찾아서 하시면 됩니다.
아, 너무 또 자신감 많이 생길 것 같습니다, 이번에.
그렇죠, 그렇죠.
지금까지 이제 우리 전방경사와 이제 허리 통증에 대해서 이제 용규 선생님하고 얘기를 해봤습니다. 꼭 전방경사를 위해서 우리가 무언가를 해야 되고 그것을 경사를 바꾸기 위해서 우리가 특정한 노력을 해야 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허리 통증이 나타났다는 그 자체, 그 증상을 symptom modification이라고 하는 증상 완화를 시켜서 그를 통해서 환자분들을 더 건강하게끔 하실 수 있도록 우리가 가이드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